아모리 족속이, 아모리 족속 다섯 왕이 한때 같은 편이었던 어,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어, 화친을 맺자 어, 기브온을 이제 공격을 하게 되죠. 어, 이스라엘은 그 기브온을 또 구하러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브온을 구하러 가는 아모리 어, 족속 다섯 왕과의 전쟁을 힘을 내라. 너희를 당할 자가 없으니까 너희는 담대하, 담대하게 나아가라 라고 어, 여호수아 십 장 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뭐 우리가 어제 봤듯이 그 후에 하나님이 전무후무한 기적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어, 그런 가운데에서 아모리 족속 다섯 왕이 아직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닌데 어, 도망을 가버립니다. 예, 한번 볼까요? 십육 절 십칠 절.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라고 얘기해요. 한 명도 아니고 다섯 명이, 다섯 족속의 왕 다섯 명이 막게다라는 굴에 숨어버립니다. 예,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알듯이 그 옛날에 세월호 사건을 우리가 많이 기억을 하죠. 음, 어, 거긴 선장은 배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하는 존재라고 뱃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저도, 제가 또 이래봬도 군산 사람, 항구도시 사람 아닙니까? 예, 선원들은 구해도 끝까지 키를 잡지, 키를 놓지 않는 게 선장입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 배에 한 척 큰 척 있으면요 지주입니다. 예, 저희 군산 제 친구는 아주 큰 배가 음, 몇 척이 있을 정도의 부자였었거든요. 근데 근데 옛날 얘기고 아무튼. 예. 근데 그, 그 돈 잘 벌고 명예도 있고 그 배 안에서는 자기가 왕이 되어져요. 예, 선장이 많은 걸 누리죠. 근데 위험할 때는 끝까지 키를 놓지 않고 선원들은 다 탈출시켜도 끝까지 배를 지키는 사람이 선장이라는 거예요. 예. 어찌 보면 이것은 우리의 인생과 또 성경의 이치와도 맞는 이치긴 해요. 예. 어려움이 있을 때 어, 왕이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그때 더 어, 그 뭡니까 백, 그 군인들을 위해서 함께 사기를 떨어치지 않고 내가 너희 함께 했으니까 끝까지 힘내자, 어, 명예로운 죽음을 맞자, 이런 식으로 가야 멋지고 어, 또 왕으로서의 도리가 아니겠냐는 거예요. 근데 이 아모리 다섯 왕은 아직 전쟁이 끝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도망간 그들을 십칠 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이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한 병사가 그 다섯 왕이 숨어 있다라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아주 사사롭죠. 어, 왕이었는데 병사가 그것을 알고 이제 여호수아에게 어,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발견이 된 거죠. 그래서 그것을 보고한 병사를 통해서 십팔 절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이런 조치를 취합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그들을 어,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그 굴을 입구를 막아버립니다. 못 나와버리게. 예, 당장 죽이진 않아요. 막아버리고 그 앞에 혹시 모를 경비병을 배치해가지고 지키게 하더라는 거죠. 음, 어찌 보면 여러분들 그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잠깐 봤지만 이들 아모리 족속 십 장 삼 절을 보니까 예루살렘 왕 아도니색, 어, 아도니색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 야비아와 에글론 왕 어, 드빌에게로 보내어 이르되라고 말해요. 여러분들 이 민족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민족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서도 어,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막 이스라엘 백성이 볼 때는 막 등치도 크고 전쟁에 능한 자고 무기도 어, 있고 어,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힘이 없어서 도망가고 어, 연약해가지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돕고 계시고 또 전쟁에 선봉했으니까 이 강력한 군인들 또 이스라엘을 겁박하고 힘들게 하고 공격하는 그들을 지금 이 말씀을 보면 얼마나 비참합니까? 초라합니까? 도망가다가 숨어 있는데 걸려가지고 입구가 봉쇄돼가지고 갇혀있는 그 신세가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그들의 민족과 이스라엘과 비교하면요, 이스라엘은 너무 약하고 희마리도 없는 민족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앞에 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로 가니까 하나님이 그 힘없어 보이는 이스라엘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군대와 나라를 결박시키고 무너뜨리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더라는 거예요. 좀 더 볼까요? 이제 십구 절. 여호수아가 이제 얘기를 합니다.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이십 절까지 볼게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왕 다섯 명을 이제 잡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스라엘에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이제 너희는 대적의 뒤를 따라가. 예, 그 아모리 족속 다섯 군대를 도망가는 그들을 추격해서 그들을 모두 죽여. 예, 성읍에 못 들어가게 뭐, 예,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의 손에 넘기시고 이제 그들 전멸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몇 사람, 음, 이 몇 사람 개념이 뭐 한 숟가락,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될지 어, 모르겠지만 딱 봐도 셀 수 있을 정도의 인원이 자신들의 요새로 도망가요. 그럼 이러면 완전히 전멸인 거죠. 어. 전쟁에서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습니다. 다 전멸시키고 몇 명 살려보내요. 그래갖고 그 살려보낸 그 사람을 통해서 저 사람들은 엄청 무서운 사람들이라고. 예. 아, 나 다시는 이거 안 나올 거라고. 이게 사기를 떨어뜨리기를 위해서 그렇게 몇 명 살려둔다라는 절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어쩌면 그 모습 같기도 해요. 다 죽여버리면 다, <laughs> 죄송합니다. 표현이 좀 약해서. 좀 다 전멸시켜버리면, 어, 어떤 상황을 모를 수 있으니까 몇 명 살려둬서 보내버리는. 음, 이거 완전히 승승장구하는 이스라엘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음, 심지어는 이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번역본에서는 한 사람의 희생도 없이 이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라고 말합니다. 감히 이스라엘 군대를 대적하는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무엘 상에서 어, 블레셋 장군인 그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적하는 장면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상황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할 수 없게끔 그런 힘과 능력을 허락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 세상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이 승리하는 방법이에요. 그 뭐, 아, 그럼 전쟁 나가서 이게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걸어가면 하나님이 승리를 주셔요. 어제 수요일날 말씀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 예수께서 세상을 이기지 않았습니까? 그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승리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즉 우리가 이 땅을 이기는 방법은 방, 어떤 방식은 다 다를 수 있겠지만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걸어가면 하나님은 승리를 주시고 그 승리를 통해 어떤 악한 세력도 우리를 넘볼 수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참, 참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참 큰 말씀을 주셔요. 올 한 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종하는 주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이걸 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 사람 나랑 사이 안 좋으니까 저 사람은 망하고 나는 잘 될 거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악한 마귀가 우리를 가로막고 우리의 길을 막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승리의 어, 나팔을 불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지금 그 방법 알려주시는 것 아닙니까? 예, 승리의 방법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가는 거예요. 예, 여러 가지 나의 계획과 방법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승리를 주신다라는 거죠. 대적자가 있습니까? 대적자는 마귀입니다. 사람은 사랑할 존재예요. 대적할 존재가 아니라. 근데 마귀는 우리를 대적을 합니다. 그게 뭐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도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어찌됐건 그 마귀의 대적자들은 우리의 교회와 성도들의 삶을 건드릴 수 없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용기 내셔야 돼요. 승리하시기를 위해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셔야 돼요. 어떤 어려움과 아픔이 있어도 심지어는 어떠한 삐그덕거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 주실 것이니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을 담대히 믿고 나아간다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잘 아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아멘. 그 앞에 말씀이 중요해요. 다, 다른 번역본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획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예, 아무나가 아니라 그냥 막 누구나 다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획대로 부르심 받은 주의 뜻대로 걸어가는 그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냐면 결국 모든 일이 유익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는 자들은 결국 모든 일, 그게 심지어는 어 여러 가지 아픔과 나의 잘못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유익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 십 장의 이 전쟁은, 전투는 기브온을 도우려고 가는 전쟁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기브온과 화친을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맺, 맺어버려가지고, 예, 된, 이루어진 전쟁 아니에요? 근데 십 장을 보십시오. 어디 기브온에 대한 이야기가 초반 말고는 나오는지 안 나와요. 하나님이 심지어 어, 이스라엘의 잘못과 실수로 인하여서 벌어지는 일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유익하게 인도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십 장부터는요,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정, 가나안 땅을 본격적으로 점령하는 전쟁들이 쫙 나옵니다. 예. 저는 죄를 옹호하고 정당하게, 정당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근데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근데 아유 괜찮아. 죄 지어도 내 뜻대로 가도 하나님이 이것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 여러분, 이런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쳐야죠. 알고 짓고 어, 알면서 하나님이 할 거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것을 적용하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럴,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그런 우리의 죄악과 실수와 허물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위해서 그 길들을 이끄시더라는 거예요. 절대 죄를 옹호하는 게 아닙니다. 정당해, 정당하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우리의 삶을 모든 것을 유익하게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 우리의 삶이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서 승리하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딴 방법 없습니다. 예. 딴 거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믿음의 사람들은 백 퍼센트 승리합니다. 예. 올 한 해 하나님이 요즘 계속 비슷한 말씀을 계속 주십니다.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 안에 있습니다. 그 예수님 붙잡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 매 순간 세상을 이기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